자, 오늘 이더리움클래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덴쿤 하드포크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추세 흐름을 만들어 줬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밑꼬리 달려주면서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정확히 31,000원 부근, 제가 방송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이 지지선 부근에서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면서 들어 올렸다. 이제 상승할 굉장히 많은 호재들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에 대한 엄청난 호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자, 이더리움클래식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저는 단연컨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상상 이상의 가격으로 10배 이상 올라갈 만한 호재들과 재료들이 굉장히 즐비해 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게 되면 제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번만 남겨주시게 되면요, 이더리움클래식 ETC 이 완벽 공략집을 여러분들에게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on-chain 데이터 기반 매수 타점, 그리고 단기 눌림목 구간의 이런 단타 타점부터 중장기 스윙 타점까지 저희가 분석한 자료 다 보내드리고요. 이 고래신호 검색기 사용법까지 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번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직접 운영하는 이 실시간 대응방에 다 초대를 해드리게 되는데, 저희가 실시간 차트를 분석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 시그널을 다 보내드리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런 니어 프로토콜 같은 종목들 49% 이렇게 80만원 수익 얻으신 분들도 있고요. 자, 리플 같은 경우에도 92%의 수익 가져가신 분들, 그리고 마찬가지로 비트토렌트 166%의 수익, 7,400만원의 수익 가져가신 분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수익 부러워만 하지 마시고 부러움을 받는 사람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번 남겨주시게 되면 이런 수익 얻을 수 있는 이 대응 전략방에 단돈 1원, 단돈 10원도 받지 않고 무료로 초대해 드리니까 오늘 꼭 들어오셔서 큰 수익 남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세폴리아 testnet에서 덴쿤 하드포크 완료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런 재료들은 굉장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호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업그레이드가 아직 남아있다. 그래서 호재들이 즐비해 있다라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2월 7일에 다시 한번 덴쿤 업그레이드가 진행될 예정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런 호재들을 미리 알고 계셔야지 지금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저항을 많이, 많이 받던 이 저항선 구간도 뚫어줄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도 파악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결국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에 대한 전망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와졌다. 자, 제프리 켄드릭은 미국 증권위원회 SEC죠. SEC가 오는 5월 23일 계류 중인 이더리움 현물 ETF를 승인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요. 자, 그는 5월 23일 현재 SEC에 접수된 이더리움 현물 ETF 중 첫 번째 ETF의 답변 마감일이다. 이는 비트코인 현물 ETF 당시인 1월 10일과 동일하다. 만약 ETF 가격이 비트코인 ETF 승인 당시와 유사한 흐름으로 움직인다면 4,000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했죠. 자, 그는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사 중 한 곳인 그레이스케일은 이더리움 투자 신탁 ETH를 이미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ETF 때와 같이 SEC에 딴지를 걸 수는 있으나 우리는 시카고 거래상품소에서 이더리움 선물이 이미 거래되고 있는 만큼 SEC가 ETH, 이더리움을 다르게 바라볼 근본적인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ETF 현물이 가장 먼저 승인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미 선물이 승인이 된 상황이에요. 자, 선물을 이미 판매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현물은 이제 승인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 속에 놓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이더리움 그럼 매수하면 되지 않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더리움보다 이더리움 클래식이 시총이 훨씬 가볍기 때문에 올라가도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EXDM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EXDM이 어디에서 만든 건가요? 월가에서 만들었습니다. 월가. 자, 월가에서 만들었는데 이 프로덕트 트레이드에 지금 BTC, 이더리움, LTC, 자, 이런 코인들이 지금 나와 있는데 원래 사실 여기에 비트코인 캐시가 있었어요. 자, 근데 이 비트코인 캐시가 왜 없어졌냐면, 자, 이게 미국 월가에서 만든 거잖아요. 자, 미국과 중국은 굉장히 대립을 하고 있는 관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비트코인 캐시가 중국에서 굉장히 많이 채굴이 된다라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여기에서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여기 새롭게 들어올 게 뭐가 있냐라면 바로 ETC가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이더리움 현물 승인 ETF가 승인된 이후에 이 EXDM의 프로덕트 트레이드의 ETC가 새로 채택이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가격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정보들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매수하는지 어떻게 매도하고 지금 매집 구간에 있는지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대응 전략이 없으신 분들은요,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번 남겨주시면요, 제가 하나부터 10가지 세력 자료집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번 남겨주세요. 괜히 지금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막 파시는 분들, 그리고 시세가 불안정하니까 내가 이 압박을 이기지 못해서 매도했다가 2024년 말에 이더리움클래식 올라가고 나서 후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코인은 무조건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인드까지 철저하게 관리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의 비중 관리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관리까지 해드리니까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차트 보시게 되면요. 자, 2024년 6월에서 7월, 자, 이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는데 이때 상승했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 이후에 이런 시세 분출을 해줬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진입했던 세력들이 나갔을까요? 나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거래량을 통해서 세력들의 덩치가 큰 만큼 이 거래량이 빠져나갔어야 되는데 그만큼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거고, 다시 이렇게 매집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으로 들어 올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주요하게 지지받아야 될 구간 31,300원 부근 유심있게 보셔라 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POC 라인 가장 두꺼운 부근, 자, 이 라인선 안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집을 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자, 이더리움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면서 상승 추세가 나와줬습니다만, 자, 이 구간에서 정확히 지지를 받아주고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건요, 세력들의 엄청난 매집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모아 가셔야 된다라는 거고, 밑꼬리가 길게 달렸다라는 건 결국 35,000원 부근 뚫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요. 자, 그 이후로 40,000원 선까지 돌파해 주게 된다라고 하면 본격적인 이더리움 클래식의 시세 분출이 시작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모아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지금 매수하셔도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긴 합니다만, 여러분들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눌림목 구간 어딘지 정확히 파악하고 싶으시면 지금 제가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더리움 클래식부터 리플, 많은 알트코인들 다 대응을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번 남겨주셔서 오늘 최고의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